먼저 남자 최우수 연기상 시상부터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와 시상에는 MBC 탤런트 협회장이신 정선일 씨와 조수희 씨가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세요.
안녕하세요. 탤런트 정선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탤런트 조수희입니다. 아, 우리 정선희 선배님 같은 경우는 MBC 탤런트 극회 회장도 역임하셨고 또 오랜 시간 동안 연기를 하고 계시잖아요.
네.
제가 이제 방송을 이렇게 오래 하다 보니까 참 좋은 연기자가 된다는 게 어렵구나 이런 걸 느끼는데 좋은 연기자가 되는 덕목을 하나만 딱 꼽으라면 어떤 게 있을까요?
글쎄요, 뭐 부족하지만 지금 이제 강단에서 후학들을 가르치는 일도 하고 있고요.
네.
또 오늘 여기 이사장님으로 계신 유동근 이사장님이 계시는 한국방송예술인 단체연합회에서 좋은 또 연기자를 기르는 계획도 있습니다만은 늘 어른들께 들어온 말씀으로 배우가 되기 전에 먼저 사람이 되어라.
아, 사람이 되라.
좋은 인성을 갖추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요즘에 일이 없는 게 인성 때문일까요?
잘 생각해 보십시오.
<laughs> 네.
<laughs>
오늘 상을 받으시는 모든 분들은 인성뿐만 아니라 또 연기력까지 다 두루두루 갖추신 분들이 상을 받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제 남자 최우수상 후보를 발표할 시간인데요.
네.
먼저 후보들 화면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보시죠.
남자 최우수상 후보.
사랑은
SBS 키스 먼저 할까요? 감우성.
계획에 없던 거야.
네.
네.
<laughs>
정말 쟁쟁한 후보들인데요.
와.
발표는 조수희 씨께서 해주실까요?
네. 와, 진짜 심사를 어떻게 하셨을까. 정말 고민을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제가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2018 Korea Drama어워즈 남자 최우수 연기상. 아, 굉장히 달콤한 분이시죠? 키스 먼저 할까요의 감우성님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SBS 키스 먼저 할까요에서 시한부 인생을 사는 고독한 독거남 역할을 연기한 김감우성 씨. 오래전에 검증된 로맨스 장인이시죠. 중년이 되셨는데도 여전히 설레게 하는 그런 매력을 지닌 명품 배우입니다.
네, 오늘도 정말 매력적이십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배우로서 이렇게 보람되고 행복한 순간을 갖게 해주신 관계자 여러분들, 그리고 심사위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키스 먼저 할까요는 따뜻한 드라마였습니다.
지금 이 순간을 감사하고 옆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고 내 삶을 감사하고 사랑하는 그런 메시지를 담은 드라마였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저희 드라마를 아껴주시고 열여 시청해주시고 저희와 함께 뜨거운 눈물을 흘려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더욱 성장하는 배우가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우성 씨, 남자 최우수상 수상자였습니다. 아, 정말 저렇게 이제 멋있게 나이가 드는 배우도 좀 드물지 않나 싶어요.
맞습니다. 저도 올 봄에 그 드라마를 보면서 설렜던 기억이 새록새록 나면서 오늘도 감우성 씨 보니까 좀, 예, 그 드라마 굉장히 재밌게 봤었거든요.
예, 정말 감우성 씨. 네. 아, 본인이 설렜다고요? 왜요? 예.
매력에 빠졌어요.
<laughs> 그러세요?
네, 감우성 씨 굉장히 매력 있는 연기 잘 봤습니다.
네. 정말 감우성 씨의 매력은 엄청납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네, 맞습니다. 아, 정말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자, 이제 다음 부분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